시작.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돈다고. 이렇게
네.
이렇게 도는데 여기가 지금 7이야. 퍼지가 기본 퍼지 값이 7이고 45에서 110, 120까지는 제일 세야 돼. 어? 이 퍼지 압이 제일 세야 되거든.
네.
그래서 일단 나는 한 5 정도로 올릴 거야. 그러니까 7로 시작해서 45도 되기 전에 12로 올라가 있어야 돼.
12.
그 12로 올라가서 쭉 가. 120까지 가서 내려줘 다시. 근데 7로 내려주는 게 아니라 한 7에서 한 2, 3? 그러니까 한 10 정도로 내려줄 거야. 10. 9나 10. 그리고 180이 지나는 구간에서 225도까지.
네.
225도에 제일 밑에 그 퍼지 값으로 내려줘야 돼. 그러니까 기본이 7인데 이게 이제 중력을 받아서 쏠리잖아.
네.
그러니까 퍼지 압이 세면은 처질 거 아니야.
네.
비드가, 겉비드가 이렇게 처질 거 아니야. 배 나오는 식으로. 그거를 막기 위해서 퍼지 값을 더 줄여줘야 된다고. 기본값 7에서. 그러니까 나는 한 3, 4?
5 정도? 3, 4.
3, 4? 그러니까 자, 여기서 정리를 하면은 7 시작, 45 전에 12까지 올린 다음에 120까지 유지시키고 180까지 10으로 내린 상태에서 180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제 4로 내릴 거야. 4. 4로 내리고 315도 지나가는 시점에서 이제 한 6으로 올려줄 거야. 7이 아니고 6. 한 이제 조금 낮아야 돼. 그래야지 이게 겹쳐질 때 오버랩 되는 구간에서 이게 퍼지 값이 똑같으면 겹쳐지는 구간에서 이게 튀어나오거든. 그러니까 그걸 더 자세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7에서 4까지 내렸잖아. 여기 제일 내려가는 이 퍼지 값이 4에서 225도 구간 거기에 내려가 있어야 되고, 거기서 이제 315도 갈 거 아니야. 315도에서 저기 6으로 올라가 있어야 돼. 6으로. 315도. 그러면 이제 315에서 360도. 360도 가기 전에 360도 가기 전에 한 350도에서 5나 4로 내려가야 돼. 그래야지 겹쳐지는 구간에서 이게 자연스럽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정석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줄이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복잡해지고,
네. 보통은 근데 다른 분들은 그래서 상단 하단으로 나누는 거 아니에요? 그냥 딱 한 번만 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쿠폰용.
아, 선형은 이런.
쿠폰은 좀 디테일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쿠폰용으로 맞추기 위해서 일단은 내가 지금 잡은 퍼지 값은 그거야. 근데 지금 처음 돌려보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돌려보고 보는 거야, 이제 구간별로. 여기가 전체적으로 괜찮은지, 근데 안 괜찮으면 어디 구간이 안 괜찮은지, 그러면 그 구간이 세다 약하다가 나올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더 세부적으로 조정이 들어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는.
자, 그럼 그렇게 한번 돌려보자. 자, 처음에 7이지?
네.
7. 자, 시작. 여기에 이제 각도가 나오잖아. 이걸 보고 잡는 거야. 14, 15, 20. 자, 30에서 이제 올려줘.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는 속도를 내가 보고 좀 빨리 돈다 그러면 빨리 맞춰줘야 돼.
음.
이제 내려주고
내려주고.
10, 4로 내렸고, 조금 더 빨리 내려도 돼.
아, 그래 얘는 이렇게 수치로 도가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좋다.
폴리도 나와.
엑소는
엑소도, 엑소가 나왔을걸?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엑소도? 엑소 모르겠네. 봐야겠다. 다시 올려주고.
자, 끝났어.
네.
자, 이거 확인. 됐어? 또 올려봐. 보는 거야, 이렇게.
음.
여기가 시작점이잖아.
네.
시작점이고 여기가 12시 보는 거야, 이렇게. 구간별로. 지금 내가 얘기한 대로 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살짝 튀어나왔다고.
네.
확인해봐.
음.
야, 너는 찍고 임마. 전체적으로 한번 만지면서 확인해봐. 들어가고 더 튀어나온 데가 있는지.
아, 일정한데?
일정하지. 그렇게 일정하게 나오면 돼.
음.
일정하게 살짝 튀어나오면 돼. 살짝.
뜨거워요. 음.
됐어, 꺼.